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권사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챕터 8의 첫 번째 질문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The body of modern humans has adaptations that allow us to be more mobile than other large animals. 자, 현대의 인간의 몸은요, 어떤 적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적응이냐면, 자, 우리에게 더 이동성이 있게 허락한 거예요. 다른 큰 동물들보다. 오케이. 그래서 인간이 적응을 해왔고 그 적응 덕분에 지금은 이동을 더 잘하게 됐답니다. Even though we aren't fast runners compared to horses, lions, and chimpanzees, we can walk for miles without tiring, and we can, with training, become better at running long distances than any other mammal. 자, 비록 몸일지라도 우리가 빠른 러너는 아니에요. 뭐 말이나 사자나 그다음에 침팬지에 비교하면은 빠른 러너들은 아니지만 우리는 수 마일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지치지 않고. 그리고 우리는 훈련이 있으면 더 잘할 수 있게 되는데 긴 거리를 달리는 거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동물보다요. Some of our muscle fibers are actually built differently than those of the animals we are most closely related to. 자, 우리들의 그 근섬유는요. 근섬유 중에 몇몇은 사실은 만들어졌는데 다르게 만들어졌습니다. 뭐와 다르게 만들어졌냐면 그 근육의 fiber, 근육의 섬유인데 동물들의 근육 섬유들보다 다르게 우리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어떤 동물들이냐면 우리가 가장 가깝게 접근하고 있는, 가깝게 관계하고 있는 동물들. 예를 들어 뭐 원숭이도 될 것이고, 그렇죠. Our muscles are built for efficiency and endurance rather than speed and strength. 우리의 muscle은, 우리의 근육은요, 만들어졌는데 뭘 위해서? 효율성과 지구력을 위해서. 뭐보다? 스피드와 강력함, 힘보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efficiency and endurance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더 잘 이동할 수 있게 혹은 더 잘 달릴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빨리 달리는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래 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We can run marathons in a blazing heat as long as we keep drinking water. 우리는 엄청나게 뜨거운 열 속에서도 마라톤을 할 수 있습니다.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우리가 계속해서 물을 마셔주는 한이요. The skeleton found at Lake Turkana suggests that our ancestors that lived 1.5 million years ago already had uniquely human adaptations for endurance. 자, 뼈인데요. 해골이죠. 터카나 Lake에서 발견된 해골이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요. 우리의 조상인데 150만 년 전에 살았던 조상이 이미 되게 독특하게 인간적인 적응을 했다는 겁니다. 뭐를 향한 적응이냐면 지구력을 위한 적응인 거죠. Their longer legs would have allowed them to stride along faster at a walk than Australopithecines, and the dimensions of the muscles and tendons attached to leg bones would have given their legs the same spring and strength that makes modern humans such efficient runners. 자, 그들의 더 긴 다리들이 그들에게 허락했을지도 몰라요. 허락했을 겁니다. 뭐 하도록요? Stride along faster at a walk. 자, 걸을 때 더 빠르게 활보할 수 있도록, stride는 이리저리 활보하다는 뜻이거든요. 더 빠르게 활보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누구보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종들보다. 그리고 근육과 힘줄의 어떤 측면들, 이런 크기들이 근데 어떤 애들이냐면 다리 근육에 붙어있는, 다리 뼈에 붙어있는 그런 근육과 힘줄의 dimensions, 크기들은 그들의 다리에게 줬을 겁니다. 뭘 줬을까요? 같은 어떤 스프링, 스프링 하면 탄력성이죠. 탄력성과 그다음에 힘을 줬을 겁니다. 어떤 탄력성과 힘이냐면 현대 인간들을 그러한 효율적인 러너로 만들었던 그 같은 스프링과 strength를 줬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의 인간이 가진 그런 달리기에 적합한, 이동하기에 적합한 그런 근육들이 이미 1.5 100만 년 전, 150만 년 전보다 전에 있었던 인간에게도 똑같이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주제 한번 볼게요. 인간의 몸은요, 다른 동물들보다 더 이동을 잘 하도록 적응을 해왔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법 한번 보겠습니다. 1번 That allow us to be. 자, 우선은 주격 관계대명사이고 선행사가 s, 복수이기 때문에 allow가 나왔고 allow A to be, A가 V 하도록 허락하다. 그 다음에 이제 compare to A 하면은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A와 비교하면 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원래는 과거 분사 구문이라고 봐주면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너무 많이 쓰여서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이 than those of, 그 동물들의 그것들인데 그게 뭘 나타내는 거냐면 muscle fibers, 근섬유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칭해주고 있구나. 그리고 5번 보시면 as long, 아, 4번 볼게요. 4번 보시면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수식이어서 동물들인데 어떤 동물들이냐면 우리가 가장 가까이 관계하고 있는 동물들.
그리고 얘가 이 명사 플러스 조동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뒤에 목적어가 빠집니다. 이 to의 전치사 to에 목적어가 없는 거 보이시고, 그 다음에 5번 보시면 as long as 주어 동사 하면은 뭐뭐 하는 한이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하는 한. 그 다음에 이제 keep 플러스 ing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계속해서 물을 마시는 한. 그 다음에 7번 보시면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 8번 앞에 있는 the muscles and tendons를 수식해주는 과거분사입니다. 원래는 attach A to B 해서 A를 B에 붙이다라는 표현인데요. 얘가 지금 수동으로 쓰여서 목적어가 사라지고 attached to B가 됩니다. 그래서 B에 붙어있는, 그래서 이런 다리 뼈에 붙어있는 muscles and tendons라고 봐주시면 되고, 9번 같은 경우에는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자, 수일치, makes. 근데 여기 보시면은 선생님, the same spring and strength. 탄력과 그다음에 힘, 복수 아닌가요? 네, 복수인데 여기에선 이걸 한 덩어리로 봐서 단수로 봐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로는 수일치 문제를 내기가 어렵겠죠, 학교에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 복수로 봐도 되고 단수로 봐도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이거죠. Make A B. A를 B로 만들다. 현대 인간들을 그러한 효율적인 러너로 만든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만든 이런 spring과 strength. 자, 서술형 대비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The body of modern humans has adaptations that allow us to be more mobile than other large animals. 자, 이렇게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쓰였습니다. 그래서 얘가 adaptation이 복수이기 때문에 allows가 아니라 allow로 나왔다. 그 다음에 allow A to B 해서 A가 V 하도록 허락하다 라는 표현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 네, 비교급 나왔죠. 2번 보시면 some of our muscle fibers, 우리의 근섬유 중 몇몇은 이미 사실상 만들어졌습니다. 자, differently, 다르게. 근데 뭐와 다르게? Than those of. 여기서 those가 muscle fiber를 받아준다고 했죠. Those of animals. 근데 동물인데 어떤 동물이요? We are most closely related to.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으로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형태가 나왔고요. 여기에는 목적어인 to의 목적어가 사라진 형태다. to는 꼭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relate A to B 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A를 B와 관계시키다인데 그거에 대한 지금 수동 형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허위 팁 한번 보겠습니다. 인류의 신체는 다른 동물들보다 이동성이 높습니다. 지치지 않고 멀리 걸을 수 있고 장거리를 잘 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인간의 근육은 효율성과 지구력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빠르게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강력하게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효율성 있게 달리는 게 중요하도록 진화가 되었습니다.
그 증거는 어디냐? 150만 년 전에 조상의 뼈를 통해서 인간의 지구력에 대한 이미 적응된 그런 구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하고 싶은 말은 인간이 다른 동물보다 더 이동을 잘하도록 적응을 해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키워드들이 많아요. 서술형 대비, 키워드를 쓰는 서술형 대비하기에 딱 좋은 표현들인데요. 우선 본문에 나온 mobile, 그 다음에 efficient, 그 다음에 adaptation, 이런 게 endurance 이런 게 있고요. mobile은 mobility라고 해서 명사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동성, 이동력이고요. 그 다음에 efficient도 명사가 되면은 efficiency, 효율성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adaptation은 적응인데 얘의 동사형은 adapt, 적응하다고요. 얘 O 아니에요. A입니다. A. 그다음에 endurance, 지구력인데 얘는 endure인데 endure는 참다, 견디다라는 뜻이어서 물론 지구력과 의미가 일맥상통하지만 이거를 가지고 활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 적진 않았는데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 endure 동사로 가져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료 업데이트할 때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 내용 쉽죠? 우리 다음 거는요, 진짜 짧은 글인데 좀 어려워요. 내용이 뭔 소린지 잘 모르겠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것들 한번 차근차근 해볼 건데 하다가 설명을 봐도 들어도 명쾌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약을 확실하게 준비했으니까 그거 기대하시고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